안녕하세요. 맛쟁이에요. 고소하고 얼큰한 소고기 우거지 된장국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멸치 육수 준비할게요. 물은 두 컵 반 크게 넣고요. 그리고 다시마 잘라진 거 두 개 정도, 그리고 육수용 멸치 네 개 정도 넣고 먼저 육수물 끓일게요. 보글보글 한 십 분 정도 끓이고 그냥 두세요. 그리고 우거지, 삶아서 자른 우거지 두 주먹, 된장 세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그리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혹시 간 보시고 더 추가하셔도 괜찮아요. 요렇게 요 정도로 조물조물해서 준비해 놓으시고요. 이제 국거리 소고기 다듬고 올 건데 먼저 한번 씻은 다음에 키친타올 깔고 고기를 탈탈탈탈 해서 핏물을 좀 빼주세요. 한번 씻었기 때문에 좀 깔끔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키친타올 덮고 탁탁탁탁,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새 키친타올로 다시 탁탁탁탁, 한 번 더 새 키친타올로 탁탁탁. 저는 이렇게 해서 핏물 빼요. 핏물을 잘 빼야 잡내 없이 맛있어요. 그 다음 큰 냄비에 고기 넣고요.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지금 고기 밑간하는 거예요. 국간장 한 큰술 넣어주고 후추 솔솔솔솔 뿌려서 중불에서 고기 먼저 익힐 거예요. 이렇게 고기 밑간해서 익히면 고기 맛이 훨씬 더 구수하고 좋아요. 중불에 오 분 익힌 다음에 우거지 넣어주세요. 국물까지 쭉 다 넣고 참기름 한 큰술 넣고 오 분 동안 볶아주세요. 고기랑 우거지랑 잘 섞이도록 이렇게 볶아주고요. 그리고 끓은 멸치 육수 넣어주세요. 적당히 넣어주시면 괜찮아요. 그리고 보글보글 십 분 동안 끓일게요. 십 분 동안 다 끓였으면 이제 대파 넣고 청양고추 또는 그냥 고추 넣고 후추 톡톡톡 뿌려서 한 번 더 간할 거예요. 그리고 연두는 두 큰술, 다른 조미료도 괜찮아요. 그리고 보글보글 다시 오 분 끓일게요. 간 볼 건데 간 본 후에 소금이나 후추간 더 추가하셔도 괜찮아요. 그냥 이렇게 국으로 밥 반찬으로 밥이랑 같이 먹어도 좋고, 아니면 우거지국 커다랗게 떠서 밥을 그 안에 말아서 국밥으로 먹어도 진짜 좋아요. 아침에 먹어도 좋고 저녁에도 좋아요. 그러면 지금까지 맛쟁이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